열어놨지 이렇게.
네.
그럼 우측 봤죠?
네.
근데 이거 스탠스 이렇게 옮기잖아? 그럼 클럽 페이스 어떻게 돼?
오.
똑바로 움직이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뒤에 날씨 너무 좋은데요?
음, 입추 됐잖아, 입추.
아, 어떤 거 오늘 말씀해 주실 거예요?
오늘 어프로치.
네.
어프로치를 할 때 우리가 오픈 스탠스 섰을 때 오픈 스탠스를 왜 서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해야지.
네. 네.
그게 없으면은 그냥 한없이 오픈 스탠스를 서가지고 오히려 잘 칠 수 있는 어프로치, 막 공도 정확히 하기 힘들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뛰, 기수샷 같은 것들, 클럽 페이스 약간 열고 쳤을 때 약간 공 띄운 샷도 안 되고 어렵지.
네. 네. 네.
근데 오픈 스탠스를 예전에는 임팩트 자세 미리 만들어 온다고 해서 약간 오픈은 서놓고 섰거든요.
네. 네.
우리 임팩트 자세는 이게 아니고 이거니까는 맞을 때 이렇게 맞으니까는 이 자세 만들어 놓기 위해서 오픈 스탠스를 쓴다는데 좀 다, 다르게 접근해서 닫아놓고 이게 똑바로 쓰면은 해다 돌아갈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네. 네.
열어놓으면은 덜 돌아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 이유 때문에 오픈 스탠스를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러신 분도 있어요. 이렇게 쓰시는 분들 오픈 스탠스 잘못 이해해서 왼발 뒤로 뺀다.
네. 음.
말 오픈은 이 허리가 발보다는 허리가 약간 왼쪽으로 돌아가는 게 오픈이거든. 이 정도가.
네.
여기서 그냥 한 이 정도? 수치로 봤을 때 한 십 도 정도?
음.
어, 이 정도만 돌아섰을 때 우리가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똑바로 쓰면 손목이 많이 이렇게 움직이니까는 오픈 쓰면 손목을 덜 움직여서 공을 칠 수 있으니까는 첫 번째.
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 채를 약간 열어놓고 쳤을 때 클럽을 똑바로 보낼 수 있으니까는 이런 이유인데 오픈 스탠스 이렇게 서버리시면은
음. 네. 네.
봐봐,
어.
힙이 자꾸 오른쪽 실려가지고 공 정확히 못 맞히는 분들. 근데 거기서 좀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클럽 페이스 열고 치는 거.
아, 네.
열 때 더 많이 쓰지 이렇게.
아, 맞아요, 맞아요.
클럽 페이스 연 만큼 오픈 스탠스를 서라 라는 이론도 있어.
네, 맞아요.
근데 이거를 막 잘못 이해하시면은 이렇게 치셔가지고 이런 분들 있잖아요.
네.
오픈 스탠스 쳤는데 공이 아예 오른쪽으로 가시는 분들. 이거를 봐요. 열 때 쓸 때 우리가 보통 열어놓고 이 열은 만큼 돌아가고 하거든.
네. 네.
그렇게 하면 공 맞추기 되게 힘들어.
어우, 날로 맞을 것 같았어요, 그냥 느낌이.
아, 느낌이 그랬어?
네.
맞아.
왜냐면은 뒤에서부터 치니까 어퍼로 올라가니까.
그치? 예, 예.
음.
근데 여는 것보다 열, 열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핸드 퍼스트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손을 약간 좀 뒤로 <clears throat> 하면은 손이 이쪽 있잖아.
어. 어. 네.
그러면 이쪽으로 스탠스
음. 아, 스탠스도 옮겨요?
스탠스 옮기고. 스탠스를 안 옮긴 상태에서 열면은 공이 잘 안 맞아요. 그냥 클럽 페이스 열고 공이 여기 있으면은
아, 네.
어.
우리 보통 가운, 가운데 놓잖아.
가운데나 아니면 오른발에 또 넣으라고 그러나.
오른발 놓잖아. 이 상태 열면 어떻게 돼?
네.
공이 이렇게 만다고.
아, 오.
그러니까 이거를 공을 열고 나서 스탠스를 이쪽으로 옮겨봐. 이렇게. 그럼 클럽 페이스 봐봐. 클럽 페이스 어떻게 움직여 봐봐. 열어놓은 상태에서
음. 네.
똑같이 열어놨죠.
네.
스탠스를 이렇게 옮기면 어떻게 돼?
오, 약간 스퀘어 돼요.
앞을 보지.
음.
그래서 열어놔도 앞으로 가는 거야, 공이.
오. 열어놓으면 공 오른쪽 갈 줄 알았는데?
어, 근데 그게 이제 공 위치 때문에 그래.
아.
대부분 다 봐봐. 열어놓고 여기서 돌려 몸을 이렇게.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랬다 <laughs> 비도 말이야. <laughs> 그래서 열어놨죠. 자, 여기서 열어놓으면 편히 열어놨지.
네. 네.
그 다음에 스탠스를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봐, 이렇게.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이쪽을 보고 있다가, 잠깐만, 열어 봐봐.
네.
이게 스퀘어예요. 열어놨지, 이렇게.
네.
그럼 우측 봤죠.
네.
근데 이거 스탠스 이렇게 옮기잖아. 그럼 클럽 페이스 어떻게 돼?
오.
똑바로 움직이지.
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아, 스탠스만 옮겼는데도.
어, 그럼 여기서 그대로 치면 공이 뜨겠지.
아. 아, 그러면은 열어놓으면은 공을 약간 왼발에 놔야 되네요?
약간 왼발에 놔야지.
아.
물론 오른발에 놓고 치는 방법은 있는데, 근데 이거는 눕혔냐 열렸냐에 달라, 클럽 페이스가.
예. 음, 아, 네네네.
예, 근데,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공을 띄우는 거는 여는 것보다 약간 원래 눕혀야 돼.
아. 아.
채를 눕혀야 돼. 이건 아니야. 이게 또 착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을 띄우겠다 생각하면은 대부분 이렇게 하시거든요. 이거는 공이 오른쪽 가는 거지.
어, oh my god.
어, 근데 띄우고 싶으면 어떻게 돼?
음.
눕혀야지.
눕히려면 잠깐만요.
어,
어, 눕히니까 손목이 오른쪽으로 오네요.
그죠? 그럼 이걸 어떻게 오른쪽에 놓고 칠 수 없으니까는
아, 몸도 와야지.
몸이 옮겨야죠. 그러면 공이 그대로 들어가서 이렇게 공이 맞는 거지. 근데 이것도 착각하는 거야, 아마추어 분들이. 그래서 칠 때 내가 공을 좀 띄우고 싶다 라고 하면은 클럽 페이스 약간 눕혀 놓는데, 눕혀 놓으면 손이 오른쪽 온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스탠스를 이렇게 옮겨.
네.
그리고 스탠스 옮겼을 때 클럽 페이스가 오른쪽에 있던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앞으로 보게 자연스럽게 위치 바뀌면 그 다음부터 그대로 공을 치면은 공을 좀 쉽게 띄울 수가 있어.
하나 질문 있어요.
네,
클럽 페이스 눕혔다.
눕혔다.
눕히고 오른쪽으로 왔다.
오른쪽 왔다.
그러면은 근데 중심은 왼발이에요?
아, 중심 왼발.
아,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오른발로 오고 또 오른쪽으로 중심 실으면 날 맞잖아요.
어, 어, 왼발, 중심 왼발.
아, 근데 이게 또 왼발에 중심 실어라 그러면은 이렇게 기울, 기울여서.
음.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다 온몸을 다 이렇게 하는 사람 많아요.
이렇게.
되게 많아요.
어,
아, 엄청 많아요. 아까 그 중심이라는 건 그냥 발바닥에만 좀 무게만 좀 실어도 되는 거잖아요.
무게만 이렇게 발바닥에 실릴 정도지 이거 완전 이렇게 실어버리는 건 아니지. 이게 트러블 상황이 아닌 이상 중심이 이 발 안쪽에서 움직여야 돼. 양발 안쪽에서. 그러니까 바깥쪽 움직이면 안 되지. 안쪽에서만 살짝 살짝 움직여도 맞을 수가 있어. 오히려 이렇게 실리면은 더 안 좋지. 왼쪽으로 돌아가 치거나 아니면은 너 왼쪽에서 엎어치니까 공을 이렇게, 이렇게 들어칠 수가 있지. 그러니까 중심을, 중심을 이 양발 사이 있죠. 양발 사이 안쪽에서 움직인다는 느낌만 서야지 이거를 막 크게 막 실어버리면 안 돼. 그래서 어프로치 하실 때 여러분들의 어떤 선입견, 클럽 페이스 오픈 스탠스 쓰는 거는 맞지만은 오픈 스탠스를 서야 되는 이유에 대해 정확히 먼저 이해하시고, 공을 내가 띄우는 샷을 하고 싶으면은 열어놨으니까는 열어놓은 거하고 눕힌 거의 차이점 먼저 이해하시고, 그리고 열어놨다 해서 무조건 오픈 스탠스를 쓰는 게 아니라
음. 오. 어, 네. 네.
눕혀놨으면은 스탠스만 옮겨도 자연스럽게 공을 뛸 수 있는 셋업이 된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